Vlad and Niki.
오. 네. 우. 하하하.
Oh no!
하하. 야, 너! 아, 진짜 미안해. 야, niki, 너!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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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어? 어. 음. 오.
오. 오. 진짜 미안해. 아, niki niki.
Oh no!
어어. 오. 오. 어머나. 내 거야? 너 거야, niki 미안. 후. 어. 인형! 인형! 어. 내 인형 좀 찾아줘. 오케이, 오케이. 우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Green color, green color, where are you? Here I am, how do you do? Here I am, how do you do?
아하.
Pink color, where are you? Here I am, how do you do? Here I am, how do you do?
인형, 너 어딨니? 인형아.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Orange color, where are you? Here I am, how do you do? Here I am, how do you do? Yellow color, where are you? Here I am, how do you do? Here I am, how do you do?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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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니키, 나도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아하! 하하하. 엄마, 힘이 세지고 싶어요.
어? 운동 좀 해야 돼.
안녕 여러분. 오늘 특별한 혜택이 있어요. 바로 주문하세요.
멋져. 좋아요. 안녕. 좋아. 이거랑 이거 주세요. 네, 좋아요. 네, 그래요. 좋아요. 지금 당장 서둘러요.
와우.
Awesome!
좋아, 좋아, 좋아. 으! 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준비됐어.
No!
와우. 와우.
vlad, 도움이 필요해.
Okay.
아하. 아. 도움이 필요해. 슈퍼히어로 타임. 걱정 없어. 어. 감사해요. 슈퍼히어로 직업이야. 얘들아, 운동 좋아하니?
얘들아. 오, 오.
<laughs>
좋은 생각 났다. 얘들아.
네?
다트.
시작할게요.
볼링.
예!
What? Oh, no!
으아!
야, niki.
어?
엄마, 다른 장난감 주세요.
얘들아, 이것 좀 봐봐.
와우.
워터볼링.
예, 예, 예. 우와. Oh yeah. 에이.
얘들아, 이제 물 뿌리자.
예. 이제 내 차례야. <laughs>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얘들아, 뭐 하는 거야?
엄마, 다른 장난감 주세요.
얘들아.
niki, 얼른 와. 이야우. 하하.
농구.
이거 내 거야. 아니야, 내 거야. 내놔. 내 거라고. 이야우.
얘들아, 또 뭐 하는 거야?
다른 장난감 주세요.
또? 체스.
내 차례야.
Okay.
안 돼. 싸. 그건 거기로 못 움직여. 이겼다. 아, niki, niki.